로큰롤의 황제. 그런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황제의 그런 마지막을. 엘비스 프레슬리, 그는 왜 욕실에서 죽음을 맞이해야 했을까요? 투어 공연을 하루 앞둔 날이었어요. 여자친구 진저 올든과 시간을 보낸 엘비스는 아침에서야 잠자리에 들었죠. 해가 중천에 떠서야 눈을 뜬 여자친구가 옆을 보니 허전해요. 엘비스가 안 보이는 거예요. 욕실로 가서 끼익 문을 여는데 엘비스가 쓰러져 있더라고요.
어.
엘비스는 변기에서 한두 발자국 정도 떨어진 곳에 엎어진 상태로 발견됐는데요. 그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엎어져 있던 엘비스를 조심스레 돌리려는데 가운 안으로 맨살이 보여요. 둔부가 훤히 드러나 있는 거죠. 바지가 발목까지 내려가 있었거든요. 엉덩이는 살짝 치켜든 상태로. 급히 얼굴을 안아 올리려는데 아! 이게 뭐야? 엘비스 입안에 뭔가 빨간 게 들어있었어요.
피덩인가?
꺼내보니까 여러 가닥의 붉은 실오라기들이에요.
빨간 실오라기?
근데 법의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일단 입속에서 뭔가 이물질이 발견이 되면 비구폐색성 질식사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건 뭐죠?
입과 코가 막혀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비구폐쇄성.
아.
붉은 실오라기가 막아서?
네, 뭔가로 이렇게 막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럼 혹시 범인이 빨간 옷을 입은 거 아닐까요?
누군가가 죽기 전에 왜 다잉 메시지죠. 구급대가 집에 도착했을 때 엘비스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엘비스의 나이 42살이었어요.
젊은 나이.
엘비스의 사망으로 전 미국이 슬픔에 잠겼어요. 장례식장에선 울다가 실신해서 들것에 실려가는 팬들도 여럿 있었어요. 그만큼 엘비스의 죽음은 충격적이었는데요. 당시 지미 카터 미국 대통령이 성명을 발표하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엘비스는 우리 미국의 일부였습니다.
아.
진짜 엄청난 표현이죠.
오.
그렇다면 미국의 일부라 불렸던 세계 탑스타가 왜 욕실에서 그런 모습으로 사망해야 했을까요? 사인은 심장 부정맥 또는 불규칙하고 비효율적인 심장박동. 원인은 현재로선 즉시 파악할 수 없음.
근데 자세한 부검 결과는 가족들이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죠.
근데 사망 원인을 부정맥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되게 의미 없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심장이
새는 날아다닌다 뭐 그런 의미가 비슷해요.
아, 하나만 하는
<laughs> 예.
그냥
소리인 거예요?
예, 맞아요.
하나만 하는 소리예요. 왜냐면 심장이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뛰어서 이게 부정맥이거든요.
예.
아,
아.
그러면 사람이 죽어갈 때는 거의 다 부정맥이 발생했다가 사망하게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왜 그럼 이 부정맥이 생겼냐? 요걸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부검 결과서에서는 부정맥으로 사망했습니다 라는 거는 그냥 이 사람이 사망했습니다.
큰 의미 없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것 좀 보세요. 엘비스가 사망하기 전날 찍힌 사진이에요. 몇 시간 전까지 직접 운전을 하던 42살의 남자가 갑자기 욕실에서 심장 이상으로 급사했다.
그러니까.
아, 이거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엘비스가 사망하고 4년 뒤 축구장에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어.
그리고 한 남자가 가슴에 총을 맞고 쓰러졌어요.
응?
총격을 당한 피해자, 그 사람은 엘비스의 주치의 닉 박사였습니다. 현장은 너무 붐볐고 당시엔 CCTV도 없었기 때문에 끝내 범인은 잡지 못했습니다.
음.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죠. 닉 박사를 쏜 범인은 분명 엘비스의 팬이다.
아, 팬.
그 일이 있기 얼마 전 닉 박사는 재판을 받았거든요. 혐의는 과다 처방. 엘비스 프레슬리를 부검했을 때 몸에서 무려 14가지나 되는 약물이 검출됐던 거죠.
음.
모두 의사로부터 정식 처방받은 치료약이었어요.
음.
건강이 안 좋았나?
근데 그중에 코데인이란 약물이 일반적인 치료 농도의 10배 이상 검출돼요.
이게 아편은 아시죠?
아, 편하죠.
아편을 이제 정제해서 몰핀이 되는 건데 코데인도 사실 아편에서 유래한 약이거든요.
네.
코데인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대사 과정에서 일부가 몰핀이 돼요. 이게 정말 진짜 마약이기 때문에 중추신경계에 바로 작용을 하고 우리 뇌 신경 전달 물질을 또 이렇게 건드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중독이 될 수 있어요. 어떤 약을 계속 쓰다 보면은 이런 종류의 약은 특히 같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더 많은 약이 필요합니다. 이게 내성이거든요. 그럼 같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 더 많은 코데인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치료 용량의 10배까지도 가고 그거는 치사량이 되기도 하는 거죠.
아하.
1957년 4월 3일 캐나다의 수도 오타와의 한 공연장입니다. 믿을 수 없어. 엘비스를 직접 내 눈으로 보다니. 황홀하게 엘비스의 무대를 바라보던 소녀 팬들. 근데 한 여학생의 표정에 순간 근심 어린 표정이 스쳐요. 아, 서약서 말이야. 괜찮겠지? 아이, 당연하지. 그게 말이 되냐? 공연이 있기 얼마 전 소녀들은 학교에서 나눠준 서약서에 서명을 했거든요. 저는 4월 3일에 열리는 엘비스 프레슬리의 공연에 참석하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이게 뭐야?
왜냐? 엘비스는 너무 위험하니까. 보수적인 성향이나 종교단체에서 운영하는 학교에선 엘비스 프레슬리를 청소년이 절대 가까이 해선 안 될 인물로 봤어요. 이유는 엘비스의 별명을 들으면 알 수 있는데요. 펠비스.
펠비스?
펠비스.
골반이라는 의미래요. 엘비스 the Pelvis. 엘비스는 골반이라고 불렀거든요. 와, 오! 저 천박하고 상스러운 펠비스 좀 텔레비전에 못 나오게 해주세요.
아.
당시 TV에 나오는 가수라고 하면 정장을 쫙 빼입고 근엄한 목소리를 뿜어내는 게 정석이었는데 엘비스는 전혀 달랐던 거죠. 엘비스가 데뷔하던 때만 해도 흑인 가수를 텔레비전에서 볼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10대들을 중심으로 흑인 음악을 찾는 이들은 점점 늘어났고 바로 그 타이밍에 완벽한 흑인 음악을 하는 백인이 나타난 겁니다. 한마디로 흑인의 목소리를 삼킨 백인이라는 평을 들었죠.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것도 또 외모도 너무너무 출중한. 엘비스는 데뷔 이후 쭉 달립니다. 사망하기 전 7년 동안 했던 공연만 1000회가 넘어요. 그래서였을까요? 엘비스는 수면제를 달고 살았어요.
아.
왜 연예인들의 직업병이라고 하죠. 불면증이 심했거든요. 그러다 공연을 해야 하는데 약 기운 때문에 몽롱하면 또 각성제를 먹었고요. 엘비스가 사망하기 전 마지막 2년 반 동안 약을 얼마나 많이 처방받았는지 한번 맞춰주신다.
2년 반이면 한 900일 정도 될 텐데.
2년 반. 19,000회.
뭐요?
19,000회요?
19,000회?
그거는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19,000회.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횟수예요. 횟수. 한 달로 치면 평균 630회가 넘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치, 그치.
630회. 하루에 20번 이상이라는 말이 안 되는 계산이 나오죠.
많아도 너무 많은 거고 연쇄 처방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잠이 안 오니까 수면제를 먹고 또 수면제를 먹고 자꾸 졸리니까 일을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각성제를 먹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게다가 내성이 생기니까 점점 늘어나고 이렇게 되면 건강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과다 처방 혐의로 기소된 닉 박사는 이렇게 항변합니다. 다 제가 처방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모두 엘비스가 원한 거였어요. 엘비스는 약을 먹지 않으면 불안해했어요. 근데 사망에 이르게 할 성분은 없었습니다. 때로는 가짜 약을 만들어주기까지 했다니까요. 재판 결과는 무죄. 약물 처방에 고의성은 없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이었어요. 하지만 대다수 팬들의 생각은 달랐죠. 심지어 닉 박사는 그 후에 다른 환자들에게도 과다 처방을 하다가 결국 의사 면허를 박탈당했거든요.
그래요?
자, 이런 닉 박사의 말을 우리가 믿어도 될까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의 심장이 멎은 건 약물 때문이다.
이제 제가 엘비스 프레슬리의 병사에 대해서 좀 다른 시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비스가 사망한 현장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뭐 몸부림친 흔적 하나 없이.
좀 이상하죠.
네.
왜냐면 수면제를 먹고 침대에서 누워서 자다가 중추신경계 작용이 떨어지게 되고 호흡 억제가 생기면서 그 자리에서 그대로 사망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엘비스가 만약에 화장실에서 수면을 취하는 게 습관이 아니었다면 하의를 벗고 있는 채로 화장실에서 발견된 엘비스가 이런 수면제 중독에 의해서 사망했다? 이렇게 보는 거는 좀 어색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직 짚고 넘어가지 않은 사실이 있습니다. 사망 당시 입안에서 발견됐던 붉은 실오라기.
그거.
그거 깜빡 잊어먹고 있었네요.
그쵸. 뭐였을까요?
근데 아까 보니까 화장실이 좀 호텔 화장실처럼 생겼잖아요.
네.
정말 좋은 화장실에 가면은 바닥에 이렇게 특히 변기 밑에 이렇게 발 따뜻하게 하라고 카페트 같은 게 있는데
네네.
아, 러그나 이런 거.
요게 들어간 게 아닌가 엎어지면서 이렇게.
근데 저도 그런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사망하기 전에는 굉장히 이제 체인 스토크스 호흡이라고 하는 호흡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좀 불규칙하면서 또 깊은 호흡 이런 것들을 하게 돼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깊이 불규칙하게 들어 마시면서 밑에 있던 빨간색 카펫의 실오라기 같은 것들이 조금 들어갈 수는 있지 않았겠나 뭐 이런 생각은 좀. 네.
자, 그렇다면 엘비스의 심장을 멈춘 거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자, 일단 이 영상을 보시죠.
뭔가 땀을 많이 흘리시네요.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죠.
아, 너무 버거워 보여요.
좀 살이 많이 쪘네요.
네.
살이 굉장히 많이 쪘죠.
확실히.
엘비스가 사망이 바로 한 달 반 전 공연 영상인데요. 사망 당시 엘비스 프레슬리의 몸무게가 몇이나 나갔을까요?
이게
방금 그거 보면 100kg는 나갔을 것 같아요.
100kg 정도?
100kg 나갔을 것 같아요.
네.
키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100kg. 정말 충격적이게도 158kg였습니다.
158kg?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의 심장이 멎은 건 비만 합병증 때문이다. 자, 엘비스는 먹는 걸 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거의 매 끼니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정크푸드 먹었던 거죠.
그런 음식을 좋아하시고.
엘비스가 친구들과 아주 신나게 파티를 벌여요. 얘들아, 내가 진짜 끝내주는 샌드위치 집을 찾았거든?
샌드위치집?
샌드위치.
황제를 홀린 샌드위치, 대체 어떤 샌드위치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너무 궁금해요.
궁금해요.
뭘까? 이걸 어떻게 안 먹나?
근데 이거는 약간 살을 찌우기 위해 만든 샌드위치 이런 느낌.
아, 땅콩.
그러니까요.
진짜.
그죠? 약간.
야채가 없는데?
야채도 없고.
그러게요. 야, 전혀 없네요. 하나도.
9,000칼로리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한 접시에?
1000칼로리?
네네, 9,000칼로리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엘비스는 이 샌드위치를 혼자서 4개까지도 먹었다고 합니다.
한 번에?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 해답을 찾아서 일단 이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미국 미시시피의 투펠로. 저렇게 작고 하얀 집이 바로 엘비스 프레슬리가 어린 시절을 보내던 곳입니다.
아, 생각.
고작 방 2칸짜리 아담한 집에서 부모님과 가족들과 또 함께 자랐는데요. 주로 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엄마를 굉장히 의지했다고 해요. 무엇보다 엘비스의 엄마는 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해주는 서포터였죠. 정작 엄마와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왜요?
응?
매니저가 엘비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군대 가자.
어?
군대?
갑자기요?
갑자기요?
매니저의 이름은 탐 파커였는데요. 신인 시절 엘비스를 한눈에 알아보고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만들어준 사람이죠. 엘비스, 아직 널 싫어하는 보수층이 굉장히 많아. 그 사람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으려면 방법은 하나야. 군대 다녀오는 것.
아.
엘비스는 최정상의 자리에서 군대에 입대합니다. 그런데 5개월 뒤 충격적인 소식이 엘비스에게 전해집니다.
아, 설마.
엘비스에게?
엘비스!
그러지 마.
어머니가 위독하셔. 급히 휴가를 얻어서 집에 도착했지만 이틀 만에 어머니는 결국 돌아가시게 됩니다.
아.
엘비스는 굉장히 큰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요. 한동안 몸도 가누지 못했고요. 폭식을 시작한 것도 바로 그때 그 시기부터였어요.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런 식으로 먹었구나.
그렇죠. 건강에는 굉장히 치명적이었겠죠. 자, 그런 와중에도 엘비스는 늘 죽음의 스케줄, 피 터지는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30일 동안 공연 횟수가 57번.
아, 뭐 하자는 거야.
그러면 하루에 한 번
두 번.
하루에 두 탕을 뛰어야 되나요?
하루에 두 번씩 해야 되는 거죠. 저녁 8시부터 시작하는 이브닝 쇼를 한 차례 하고 새벽 3시부터 시작되는 미드나잇 쇼를 해야 되는 거예요.
3시부터?
불면증 때문에 잠 못 드는 날들은 계속해서 이어져 갔고, 그래서 수면제를 먹고 간신히 잠들었다가 다시 또 일어나면 각성제랑 진정제를 먹고 무대에 오르고 이러기를 계속해서 반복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어느 땐가부터 신문에 자꾸 이런 기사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살찌고 뚱뚱한 퇴물, 엘비스보다 의상이 빛나. 40살의 엘비스, 배 나오고 절망적.
자, 그래서 엘비스는 이런 선택을 합니다.
어? 에?
뭐지?
태권도예요? 태권도장이요?
어머. 어머.
누굽니까?
진짜?
누굽니까?
엘비스 프레슬리 도복 입고 있어요.
뭐야? 어머, 이게 실제야?
원래 엘비스 프레슬리는 군대에 있을 때 가라데를 배웠어요.
아, 그래?
가라테를 배웠는데 본격적으로 다시 운동을 해야겠다 결심하고 찾아간 곳이 바로 한국인 이강희 사범이 운영하는 도장이었습니다.
저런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또 태권도에도.
자, 하지만 운동만으로 금방 살이 빠지기는 쉽지 않죠. 극단적인 식이 제한을 병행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탄산음료를 포기하기가 힘들었던 걸까요? 엘비스가 생각해낸 게 탄산음료를 작게 젤리로 만들어서 먹는 젤리 다이어트나 매 끼니를 주스로 때우는 액상 다이어트를 병행했습니다.
이게 사실 거의 최악의 다이어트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액상 다이어트라는 게 몸에 이렇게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액상으로 이렇게 뭐 단 음료를 마셔버린다 그러면은 혈당이 엄청나게 치솟아요.
그러면은 우리 몸은 또 놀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인슐린을 췌장이 만들어내요. 췌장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그렇게 고혈당이 돼버리면은 이 혈당 다 어디로 가겠어요? 이거 다 지방으로 가요. 혈당이 올라갈 때 막 졸리고 있다가 또 떨어지면은 스트레스 나고 짜증받고 뭔가 또 먹고 싶은 쾌락적 식욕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음식 중독이나 당 중독으로 가기 가장 좋은 방법이 그렇게 액상만 먹는 거죠.
제가 본 자료에서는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약물이나 비만이 아니라 다른 것 때문에 사망했다고 하던데요.
또 뭐가 있어요?
그래요.
또 다른 게 있어요?
뭐지?
엘비스 프레슬리 몸에서 그게 20kg이나 나온 거 아세요?
20kg?
20kg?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사람 체내에 그 덩이
아, 덩이.
<laughs>
아주 놀랄 만큼 많이 들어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근데 20kg까지는 좀.
아, 근데 맞아요.
네?
대변이었어요.
아, 대변이.
네. 대장 안에 4개월 정도 묵은 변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4개월.
그리고 또 엘비스가 사망한 장소가 화장실이었잖아요. 사망 원인이 변비다 이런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변비로도?
네.
사실 변비가 생각보다 좀 위험하긴 해요.
맞아.
그래서 미국에서는 연간 한 800명 정도가 이 변비 때문에 사망한다고도 하고요.
오!
또 변비가 있으면 또 심혈관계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2배 정도 증가한다, 이런 보고들도 있어서.
근데 엘비스가 변비 때문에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누가 했는지 혹시 짐작이 가시나요?
궁금하다.
바로 닉 박사가 자서전을 출간하면서 한 이야기래요.
아니, 좀 이상한 게 딕 박사님이 이걸 알고 있었으면은 코데인 같은 약이 변비를 되게 일으키거든요.
응. 오?
그럼 그 약을 끊었어야 되는데 이 약을 계속 썼다는 거는 나중에 자기 면피하려고 얘기를 짜맞췄거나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야. 그런데.
단지 변비 때문에 사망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지만 이런 변비가 사인으로 고려될 만큼 엘비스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았었다, 이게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무렵 의료 기록들을 보면 뭐 당뇨도 있었고 고콜레스테롤 혈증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부검 기록을 보면 엘비스의 심장의 무게가 520g 정도 됐다고 그래요. 성인 남성 같으면 정상에서는 약 350g 정도 돼요. 그러니까 심장도 굉장히 많이 커져 있었던 거죠.
네.
갑자기 쇼크가 발생하고 그것을 이겨낼 만큼 심장이 튼튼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안 좋은 게 너무 많다. 안 좋은 게 너무 많았어.
그러게요. 이게 계속 악순환이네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하나라기보다는 여러 가지가 도미노처럼 주르륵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죽음으로 이어진.
그러네요.
자, 이 엘비스는 폭식으로 찐 살을 투어가 시작될 때마다 혹독하게 그런 빼는 그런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아.
그러던 1977년 엘비스가 사망하던 바로 그 해, 엘비스의 머리를 담당하던 오랜 친구는 아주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음.
공연 준비가 그야말로 한창인데 이날 유독 엘비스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이때 누군가 쿵쿵대며 대기실로 찾아옵니다. 보니까 매니저 톰 파커인데 손에는 큰 바가지를 들고 있었어요.
뭐야?
근데 그 바가지 안에 얼음과 물이 잔뜩 채워져 있었던 거죠. 이제 곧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엘비스 어디 있어?
왜?
뭐야?
이 얼음물이 가득한 바가지를 내려놓더니 그대로 엘비스의 얼굴을 푹 담가버리는 거예요.
아, 이게 나쁜 사람이네,
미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
이거.
엘비스 정신 차려! 무대에 올라가야지. 팬들이 기다리고 있잖아! 이랬던 거예요.
와.
엘비스는 겨우겨우 몸을 일으켜 세우고는 그날도 허겁지겁 무대에 오르는데 문제는 앞으로도 무려 10개 도시를 돌면서 열흘씩 공연하는 투어 스케줄이 줄줄이 남아있었다는 겁니다.
아.
엘비스의 머리를 손질해주던 친구가 물어요. 엘비스, 그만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
그때 엘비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할 수 없지. 내가 돈을 벌어야 우리 팀도 지킬 수 있어. 그렇게 5번째 공연까지 엘비스는 힘겹게 끝냈는데요. 결국 6번째 공연 무대에는 오르지 못하게 됩니다.
아.
그 어떻게 그 기간을 버텼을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같은 사람으로서 너무 짠해요.
음.
네.
왜 짠해?
저런 엘비스 프레슬리의 일생을 쭉 돌아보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한 번도 뒤를 돌아본 적 없이 계속해서 이제 일만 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은데 아, 약간의 휴식도 병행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맞아요.
음.